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하남시 감북동 토지 임야 2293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0 타경 1037번입니다. 감정가는 50억 8867만원이며 토지면적 2293평형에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2% 가격인 2차 최저가는 36억 7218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3억 6722만원이며 2차 입찰은 2022년 8월 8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하남시 감북동 토지 경매 물건은 9호선 둔촌 오륜역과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서하남IC 생활권으로 감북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남 토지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감북동 매물은 임야로 면적이 2292.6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11월 기준으로 52억 4,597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2% 가격인 36억 7,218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8월 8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3억 6,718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녹지지역 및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임야 8필지로 대표필지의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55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용도지역 지구별 차이가 있으며 기본건폐율 60%에 용적률은 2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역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02년 5월 31일에 설정돼 강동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억 60만원입니다. 후순위 개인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39억 8,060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지상소재 비닐하우스 및 수목은 매각 제외된 토지 일괄 매각 사건으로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하남시 감북동의 토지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그리고 토지 개발 계획이 포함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감북동 인근 토지 등 최근 매매 내역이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하남시 감북동 인근 토지 매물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하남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하남시 임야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24%, 매각률은 53%, 경쟁률은 2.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남시 인근 토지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감북동 토지 임야 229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